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육체의 본성을 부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말 힘써 기도해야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간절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저 크게 기도한다고 하여, 그저 눈물을 많이 흘린다고 하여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간절함의 표현이 큰 목소리로, 눈물로 표현될 뿐입니다. 야곱의 기도에는 온 힘을 다해 씨름하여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또한 밤새도록 이라는 표현에서 그의 간절함이 느껴지는 것이지요. 존 프레스톤은 기도의 영성에서 간절함이란 무엇인가? 첫째, 사람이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 기도할 때 간절해지는 것이고, 둘째, 단지 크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두드릴 때 그의 간절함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간절하지 않은 기도는 몇 번 기도하다가 그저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응답이 되지 않아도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간절한 기도는 포기를 모릅니다. 간절하면 힘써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응답을 사모하며 응답을 받게 됩니다. 항상 힘써 기도할 때 일용할 양식을 받듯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매일 필요한 응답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힘써, 힘써 주를 알듯 힘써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